프로 격투기에게 도전하는 일은 쉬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진지하게 대응하기 전까진 말이죠. 이 영상에서는 아마추어들이 무모한 용기로 프로 파이터들에게 도전했다가 어떤 반응을 받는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하루 종일 비디오 게임을 하던 유명한 유튜버가 실제로 프로 복서들과 싸우는 것에 흥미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호기심은 그를 플로이드 메이웨더의 체육관으로 이끌어 그의 최고 복서에게 도전하게 만들었습니다. 유명한 유튜버는 조금이라도 반응을 보였고 포기하지 않았지만 잠시 후에는 교훈을 받게 될 것이다. 프로 권투 선수가 매우 강한 타격으로 유튜버에게 때리고 그에게 잊지 못할 교훈을 준다. 이 장면이 만족스럽지 않았다면 이것도 한번 보세요. 이 유에프씨 파이터는 아프가니스탄에서 군인들을 훈련시키는 중 한 군인에게 도전을 받았습니다. 유명한 유에프씨 파이터는 그 군인에게 미리 경고했지만 아마추어 군인은 상대가 프로라는 사실을 무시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는 이 가짜 복서가 등장합니다. 자신감에 가득 찬 이 괴롭히는 복서는 복싱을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사람들과 훈련하며 그들에게 아주 강하게 때리며 놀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직접 플로이드 메이웨더의 아버지에게 도전합니다. 그 역시 전직 프로 복서입니다. 그가 자비를 베풀 거라고 생각한다면 아마 착각일 수 있습니다.
Get it, boy, get it. Oh, yeah, body shot. Let's go. He's going down. Oh, my God. He's out of gas, Floyd.
Nice relax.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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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 사건으로 꽤 만족하셨을 테지만 이것도 한번 보세요. 한 프로 격투가가 경기 전에 준비하고 있을 때 한 아마추어가 그를 방해하려 했습니다. 자신감 넘치던 이 아마추어는 자신이 얼마나 큰 실수를 하고 있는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Do you know now? Never disrespect someone on the street. Number one. Number two. You know who I am? Do you know who I am? Do you know who I am?
일반 사람들이 격투기 체육관에 들어가 그곳의 프로 선수들에게 도전하는 모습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에서는 한 아마추어 파이터가 프로 복서를 쓰러뜨릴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Uh, that hurts like a son of a gun. Side kick, side kick. Oh, and we're done.
예전에 봤던 그 아마추어 괴롭히는 복서가 이번에는 열여섯 살의 프로 복서와 싸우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그 소년을 망신 줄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프로 복서인 그 아이는 그에게 큰 놀라움을 안겨줄 예정이었습니다.
There's no timeout.
아마추어 복서는 겁이 나서 링에서 도망치려고 했지만 열여섯 살의 프로 복서는 그 아마추어 괴롭히는 복서에게 본때를 보여주기 위해 아주 강한 교훈을 주고 싶어서 했습니다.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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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No. No, no, no. You don't want to lose your belt. Come on. One foot in, at least one foot in.
Oh, there you go, there you go. It's on now, it's on.
Yeah, don't, don't punch it. Okay.
앤드류 테이트는 요즘 대부분 논란이 많은 발언들로 알려져 있을지 모르지만 많은 사람들이 잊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는 네 번이나 킥복싱 세계 챔피언이 된 프로 파이터입니다. 거리의 대부분의 비훈련된 사람들을 쉽게 제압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한 어린 팬은 몇 번의 복싱 수업만으로 네 번의 킥복싱 세계 챔피언에게 도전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전혀 그가 기대한 대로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일부 남성들은 프로 여성 파이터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어떤 경우에는 가능할 수도 있죠. 하지만 상대가 역대 최고의 여성 엠엠에이 파이터 중 한 명이라면 상황은 전혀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여성 프로파이터가 아마추어 남성에게 얼마나 압도적으로 싸웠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남성 케이지 파이터에게 도전한다면 어떨까요? 아마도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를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프로 엠엠에이 파이터 션 스트릭랜드에게 한 팬이 도전하고 그 이후 벌어지는 일은 그 아마추어 남성에게 완전한 굴욕이 됩니다. 이런 상황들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프로파이터에게 도전하는 것은 결코 좋은 생각이 아니며 이 영상을 보고 나면 여러분도 그 이유를 아주 분명히 이해하시길 바랍니다.